안녕하십니까. 무물보 뉴스 서선녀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예능계에서 가장 핫한 프로그램으로 무엇이든 물어보살이 선정되었다고 하는데요. 현장에 있는 이동자 인턴 기자 연결해 보겠습니다. 이동자 기자!
안녕하십니까. 인턴 기자 이동자입니다.
이 기자, 이천이십이 년 가장 핫한 프로그램에 무엇이든 물어보살이 선정되었다고 하던데요. 정확히 선정된 요인이 뭐죠? 선정된 요인이 뭐죠?
아, 선정된 요인이요? 어, 어, 그게 말이죠. 그 <laughs> 세상에 다양한 뭐 고민? 뭐 아니 뭐, 뭐 걱정? 암튼 뭐 그런 거 풀어주면서.
그런데 무물보가 이제 막 시작한 프로그램도 아니고 이천이십이 년에도 핫하다고요?
일단은 앵커님이 말씀하신 그 부분에 대해서는 개그맨 이수근 씨가 뭐 많은 활약을 하는 게 무물보의 또 핫한 이유가 아닐까.
아, 이수근 씨만 열심히 했다는 말씀이신가요?
아, 아, 아니요. 절대 그런 뜻은 아니고요. 서장훈 씨도 열심히 하긴 했지만 이수근 씨가 그 중간에서 엄청 뭐 노력을 했다.
그게 지금 무슨 소리입니까? 확실히 말하세요. 확실히. 확실히 말하세요. 확실히. 이 기자 지금 우는 거예요? 자, 이 기자가, 이 기자가 너무 울어서 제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이십이 년에도 핫한 프로그램 무물보의 신통방통 장신!
만사해결 당신에게 물어보세요. One, two, three, four. 궁금하면 물어보는 것도 나쁘지 않아요. 무엇이든 물어보는 것도 나쁘지 않아요. 궁금하면 물어보살, 무엇이든 물어보살.
자, 무엇이든 물어보살 오늘은 아주 꽁트로 예, 문을 열어봤습니다.
예, 예.
오프닝에 그 동자가 했던 인턴 기자가 굉장히 뭐 요즘 말투가 핫하다라고 합니다.
네네.
그래서 저희도 잘 모르는데 그냥 해봤어요. 예.
제가 뭐 잘 따라했는지 모르겠네요. 하여튼 뭐 이십 대 사회초년생의 그 당당한 척, 하지만 좀 긴장되고 경직된 말투, 그게 다 그러지 않을까.
네, 네. 네, 네.
뭐 제가 보기에는 너무 귀여우세요. 예. 아무래도 어린 손님들이 오면 조금 긴장한 기색이 역력한 모습을 많이 봤는데 저희가 좀 혼은 낼지언정 뭐 잡아먹거나 그러진 않거든요.
네. 네, 네. 네, 네.
패기 있는 이십 대 분들 고민 있으면 언제든지 들어오세요.
자, 출연자 근황 뉴스입니다. 철두철미한 우리 군인 남편 정현철 씨와 낙천적이고 발랄한 아내 우리 최다솜 부부의 소식인데요.
네. 네, 네.
여행 갈 때 한 삼 일 전에는 모든 걸 다 준비를 하고
준비를 하는구나. 어.
모든 게 널브러져 있는 자체가 저는 예, 못 보겠어요.
못 보지? 어, 어. 네가 치우면 되잖아. 네가 치우면 되잖아.
아, 제가 하는, 해요. 하는데
자기가 치워주면 약간 궁시렁대는 스타일 있잖아요.
음, 음.
또 술을 취하면은 본인의 몸을 가누질 못해요.
가누질 못해. 아. 근데 저희랑 상담 후에 남편분이 잔소리를 끊었대요. 이 쉽지 않잖아, 선녀 이게.
아하. 예, 예. 이게 그러다가 또 뭐 혹시 화병 생기는 거 아닌지 모르겠어요.
네. 아내분도 남편분이 좀 화내시는 일 없도록 뭐 노력 많이 하신다고 하는데 한 달째 뭐 어, 절주 중이랍니다.
음. 네. 아, 예, 그렇죠. 아내분도 술 좀, 좀 살살 먹고 그래야죠.
음, 그렇죠, 그렇죠. 어, 좋아, 좋아. <laughs> 그럼 오늘 손봐드릴 분들은 어떤 분들일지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 손님 들어오세요.
들어오세요.
응? 올라가. 응, 올라. 응?
애기네. 음.
안녕하세요.
아들 사탕 줘야 되겠다. 야, 아저씨가 과자 사놨는데 이거 봐봐. 아저씨가 과자 사놨는데 이거 봐봐.
이거 봐봐. 아빠 하나.
어, 일로 와.
안 와, 안 와, 안 와, 안 와.
어, 하나 하나.
그래, 그래.
이거.
자, 이름.
김대현이요.
몇 살?
스물네 살이요. 스물네 살이요.
아이고.
스물네 살?
네.
뭐해?
지금 고객센터에서 근무하고 있어요.
네가 얘 아빠지?
네, 맞아요.
얘 몇 살이야?
세 살이요.
결혼을 한 거니? 아니면 뭐 그냥
아이 생겨서 결혼을 했다가 지금은 이제 혼자
어, 몇 살인데?
그지?
몇 살 때 결혼했어?
스물한 살 때 결혼을 했어요. 그때
그때 너는 대학생이었어? 뭐, 뭐 고등학교 졸업하고 직장.
바로 직장 생활 중이었어요.
어.
음.
근데 그 애기 엄마는 언제 이혼을 했어?
애기 엄마는
지금 아직 진행 중이고요. 오월 달부터 원래 서로 키우겠다 했는데 이제 제가 계속 되게 못 놓겠는 거예요.
아, 아, 음, 음.
그래가지고 지금은 이게 저는 이제 양육비를 받고 키우고 있고.
그래서
고민이 뭐냐, 미안하다. 고민도 안 물어보고. 어.
<laughs> 왜냐면 제가 이제 영장이 계속 날라와가지고 아직 군대를 못 갔거든요.
아, 그렇겠네.
그래서 아기를 저 어떻게 해야 될까.
이제 제가 스물한 살 때부터 영장이 날라왔었는데 처음 영장 날라왔을 때는 얘 뱃속에 있었어가지고 돈을 벌어야 되니까 이제 연기를 했다가 이제 최근에 연기한 게 다시
어.
음.
예, 명장으로 날라오고 그거를 이제 또 상근으로 변경하면서 연기가 됐다가 이제 팔월 달에 한 번 더 날라와서 이제 면제 신청으로 그 이상은 네, 신청은 했는데 안 될 것 같다고.
신청은 했어, 어떤 이런 사유들을. 맞아, 이런.
아니 근데 근데 얘가 너가 없으면 지금
키울 사람이 없죠.
키울 사람이 없는 거 아니야?
네.
근데 어떻게 되는 거야? 그럼 군대
그거 어떻게,
그게
법이 어떻게 되니?
법이 어떻게 돼?
나라에서는 이혼을 했어도 부모의 그 양육의 그거 의무는 없어진 게 아니어서
어. 공동 책임이 있으니까 엄마가 키운다.
네. 네.
자, 우리 저기 우리 작가 언니한테 우리 아기 맡길게. 우리 왜냐하면 우리
울 수도 있어.
그냥 가자.
아기가 굳이 안 들어도 될 얘기를 들을 필요가 없을 것 같아요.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야, 웃는 거 봐. 야, 그러니까 엄마 품이, 엄마 같은 품이 더 좋은 거야.
쟤 뭐야?
어.
어, 쟤 뭐야? 여기 아빠랑 있을 때는 울더니 작가 누나가 안고 나가니까 웃는 거는 무슨 경우야 이게?
웃으면서 나가.
<laughs> 어, 저 이상. 세 살짜리가. 아니 근데 저 와이프랑은 어떻게 됐어 얘기가? 그래서
아직 이제 결과가 나온 건 아니어서.
어.
그러면 뭐 간단하네. 엄마가 보면 되잖아. 어쨌든 네가 지금 군대를 가야 되는 상황이잖아. 그리고 아이 엄마도 아이는 좋아할 거 아니야.
네, 맞아요.
그러면 그 기간 동안은 양육비를 네가 받지 않고 일 년 육 개월은 아이 엄마가 키워주면 되는 거 아니야.
그러면 조금 이, 한 일 년 육 개월인데
근데 이제 직장을 이번에 새롭게 구했는데 네, 또 이제
또 안 되는구나.
누가?
시간이 배우자, 전 배우자가요.
야.
아니 근데 어린이집에 좀 맡기고 일 끝나고 와서 좀 찾아가고 이 정도는 할 수 있는 거 아니야 엄마가?
어린이집도 이제 운영 시간이란 게 있잖아요.
어, 어.
그 시간이랑 아예 안 맞고 주말에도 주말에도
왜, 뭐, 무슨 시간인데?
일단 마트 이런 쪽에서 일을 하는데 이제 어린이집은 기본적으로 아침 일곱 시 반에
그렇지, 맞진 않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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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해서 저녁 일곱 시까지만 한단 말이에요. 근데 그 이상 근무를 하다 보니까
대현아, 부모님은?
네. 부모님은 이제 도와주실 여력이 안 돼가지고 네, 어머님은 따로 안 계시고요.
아이를
그리고 아버님 몸이 편찮으셔서 네, 일을 안 하시고 그리고 반려묘가 한 십 년 넘게 키우던 게 있는데 또 아들이 또 털 알레르기가 있어가지고
아버지도 혼자시고.
그러면은 장인 장모는?
장인어른은 안 계시고 장모님도 몸이 편찮으시고 연세가 조금 있으세요.
어.
그 전 배우자의 큰 형님이 마흔한 살이시거든요.
어, 그럼 꽤 되시겠네.
네.
어.
그리고 그분들의 아기를 지금 봐주고 있는 상황이어서.
그러면 네가 상근 예비역으로 가게 되면 훈련소 그 몇 주 동안만 누가 좀 맡아주고 갔다 오면 네가 키우면 되는 거 아니야.
네.
퇴근이 몇 시지?
일, 일,
똑같지?
똑같이 아홉 시, 여섯 시인데
일러 일러 빠르.
어.
그렇게 되면 이제 또 일을 못하고 비용이 또 이제
무슨 비용?
육아 비용이랑 생활비랑
양육비 받잖아. 양육비 받잖아.
그게 양육비로 다 집세도 나가고 <laughs> 하다 보니까.
그럼 어, 뭐 어떻게 애를 어떻게 하겠다는 거야 지금? 이렇게 이러든 저러든 간에 네가 여러 가지 방법을 해야지.
어떻게든 네가 해달라야지.
그냥 무조건 뭐 엄마도 안 되고 아버지도 안 되고 뭐
너 대현이 너는 다 선을 그어놨어. 이래서 안 되고 다 안 되고.
이거는 무슨 선택의 뭐 여지가 있는 게 아니라 그냥 필수야. 너는 하루에 한 끼를 먹더라도 쟤는 잘 네가 키워야 될 네 의무가 있는 거야.
네.
어린 나이에 철없이 그렇게 어? 만나가지고 애는 저렇게 낳아놓고 이제 와서
어떻게 하냐 그러면 어떡하냐?
내가 나는 뭐 뭐 마트가 어쩌고 뭐 못 키우고 너는 지금 군대를 가는데 뭐 상근 예비역에 뭐 뭐 어쩌고 해가지고 이래서 못 키우고 저래서 못 키우고 뭐 누구나 아프고 어쩌고 어쩌라고 돼. 어떻게?
그래서 최대한 저는 제가 키우고 싶은데.
그러니까 마트 뭐 시간을 바꾸든 뭐 어떤 수를 내서라도 너 훈련소 갔다 올 때까지는 엄마가 보고 훈련소 갔다 오면 네가 아침에 뭐 아이 어린이집에 맡기고 저녁에 가서 찾아와가지고 뭐 그런 생활 하더라도 뭐 돈 부담 어떻게 돈 부담 생기면 뭐 애 버려?
아니죠.
네가
아니면 너 지금 혼자 살아?
지금 네, 혼자 전세인데 네.
월세야? 너 사는데? 그러니까 그거 보증금 빼고 그 동안 그 돈으로 쓰는 거야.
그 돈만 해도 그럼
그러면 아예 네가 이번 기회에 생활비나 이런 것도 줄이는 입장에서 아버지 집으로 들어가.
같이 사는 게 맞는데.
너 집 있는 거 다 빼고 거기 빼면 돈 나올 거 아니야.
네.
돈 생길 거 아니야. 그 돈으로 또 양육비 하고 그렇게 해서라든지 어떻게 해서든지 살아가는 거야.
그 아버지 아무리 거동 불편해도 손주는 봐주실 거 아니야 이렇게.
어. 아니 그러고 너 힘들고 뭐 하면 그동안만이라도 몇 시간 동안이라도 아버지가 좀 보고.
어. 응.
이게 이게 안 되는 뭐 그렇게 어려운 문제?
근데 알레르기 때문에 아기가 털 알레르기가 있어서.
뭐 본인 손자가 지금 오갈 데가 없고 지금 이렇게 힘든 상황인데 어떡하냐고. 친구 중에 뭐 저기 고양이 좋아하는 사람한테 잠깐 뭐 맡기든가 어떻게 해.
그래.
그런 여러 가지 방법을 해야지. 그냥 무조건 뭐 다, 다 안 되면 뭐 쟤는 어떡해.
이래서 안 되고 다 안 되고. 그럼 어떻게? 다른 일이 아니잖아. 내 자식이잖아. 방법 찾아야 돼. 무릎 꿇든 사정해도 네 애를 위해서 네가 해야 될 거 아니야. 그지?
네.
우리야 삼자니까 마음 편하게 할 수 있다? 아니야. 누구라도 이렇게 했을걸? 왜 쟤를 이 손 타고 저 손 타게 남한테 돌려보려고 그러냐고. 엄마 아니면 아빠 손을 타고 자라야지. 그치?
네, 맞아요.
어, 힘내길 바라고 대현아. 잘, 어.
너 어떻게 해서든지 네가 책임져야 되는 거야.
책임져야 돼, 대현아.
저
어?
네.
아이는.
어.
그지?
당연하죠.
무슨 얘기인지 알겠지?
<laughs> 네.
알지?
어?
네.
그 수단과 방법을 만드는 거는 그건 네 몫이야.
그래.
네.
하나 뽑아. 야, 봐라. 그래.
아이들이, 이 우리 애기들이 천사 같은 이 아이들 잘 돌봐라 이런 뜻이야.
이 천사 같은 아이들이야. 돌바랑 얘기하랬지? 잘해요.
네, 알겠습니다.
음, 화이팅. 들어가.
그래, 들어가. 행복해라.
도움이 됐으면
그래.
네, 감사합니다.
좋겠다, 대현아. 화이팅!
일단 어떻게든 제가 혼자만 해보려고 한 생각이었는데 부모님한테 또 말씀을 드려보고 이제 배우자랑도 좀 더 얘기를 해서 진짜 어떻게 지켜야 되는지를 계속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진짜 전 세계 무엇보다도 바꿀 수 없는 마음이고 어떻게 해서든 아빠가 아들이랑 행복하게 잘 살게 노력해볼게. 아들 사랑해.